안녕하세요. 빡겜남녀티비의 빡겜녀입니다. 드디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성장 시즌이 종료됩니다. 성장 시즌이 종료되면서 성장 버프가 종료되며 성장의 축복 단계에 따른 사냥 경험치 버프와 추가 아이템 드랍률이 사라지게 되며 많은 분들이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성장 시즌을 함께 즐기고 성장해온 유저분들에게 조금의 보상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시즌 서버 랭킹 보상! 사실 저는 그동안 시즌 서버 랭킹을 보면서 이건 뭐 주려, 뭐 주려고 하는 건가? 왜 해둔 거지? 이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역시 시즌 서버 랭킹 보상도 챙겨주네요. 시즌 서버 랭킹 보상은 서버 그룹 내 속해 있는 시즌 랭킹 순위에 따라 보상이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우선 시즌 랭킹 집계 기간은 성장 시즌 시작 시점인 사월 사일 이후부터 성장 시즌이 종료되는 오월 이십구일 점검 전까지의 랭킹으로 집계가 된다고 해요. 또한 보상은 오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 우편으로 순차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보상 아이템으로는 성장 시즌 동안 그룹 내 시즌 랭킹 일 위 서버는 상급 성장의 메달, 이 위 서버는 중급 성장의 메달, 삼 위 서버는 하급 성장의 메달을 받게 되는데요. 따로 사용하는 아이템이 아닌 기간제 컬렉션으로 들어간다고 해요. 컬렉션 효과로는 상급 성장의 메달은 사냥 경험치 이십 퍼센트, 아이템 드랍 십 퍼센트, 중급 성장의 메달은 사냥 경험치 십구 퍼센트, 아이템 드랍 구 퍼센트, 하급 성장의 메달은 사냥 경험치 십팔 퍼센트, 아이템 드랍 팔 퍼센트의 컬렉션 등록 효과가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컬렉션 기간은 성장 시즌 종료 시점인 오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칠월 삼일 오전 여덟 시까지라고 해요. 다음 시즌 전까지 컬렉션이 적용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 여기서 과연 내가 속해 있는 서버는 어떤 메달을 받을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서버별 시즌 랭킹 순위표를 가져왔습니다. 자신이 속해 있는 서버가 어떤 메달을 받게 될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이그디, 이그드라실의 경우 프리그 서버가 일 위, 헤르모드가 이 위, 발두르가 삼 위, 발할라 서버는 티르가 일 위, 헤임달이 이 위, 이둔 서버가 삼 위, 비프로스트는 미미르 일 위, 제가 속해 있는 시프는 아쉽게도 이 위입니다. 그리고 프레이야 서버가 삼 위가 되겠네요. 나스트론드 서버는 발키리 서버가 일 위, 수르트가 이 위, 비다르가 삼 위, 아스가르드는 시구르드가 일 위, 게르드가 이 위, 브린힐드가 삼 위, 그리고 니플헤임 그룹은 바르 서버가 일 위, 팔케 서버가 이 위, 모디 서버가 삼 위, 그리고 미드가르드 서버는 크바시르 서버가 일 위, 이 위는 안드바리 서버, 삼 위는 아슬라우그 서버, 요트마임 그룹은 이발디 서버가 일 위, 브록 서버가 이 위, 에이트리 서버가 삼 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다벨리르 서버는 스콜 서버가 일 위, 니드호그 서버가 이 위, 라타토스크가 삼 위인데요. 성장 시즌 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지겹기도 했지만 그래도 나름 재미있는 성장 시즌이었어요. 물론 앞으로 개선해야 할 사항도 많지만 더 나은 이미르가 되어 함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빡겜남녀티비의 빡겜녀였습니다. 그럼 안녕!